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김은혜는 우리 국민의힘이 자신있게 내놓는 스타 후보입니다.
김은혜 후보님은 분당 주민들의 선택을 받아 국민의힘 후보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21대 국회에 처음으로 김은혜 의원이 발을 들여놓았을 때를 잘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의욕 넘치고 또 주민들을 위한 어떤 봉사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각오를 불태운 걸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분당을 포함한 1기 신도시 특별법을 우리 의원님께서 최초로 발의하실 때 여러 동료 의원님들을 진지한 모습으로 설득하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그리고 분당 사랑은 제가 존경할 정도로 열정이 넘치고 대단했다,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분당 문제 해결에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애를 쓰신다, 이렇게 제가 반복을 했습니다.
제가 국토교통부 장관으로 일할 때 대통령실 홍보수석이던 김은혜 후보님은 분당 재건축, GTX 등 광역교통망 확충 얘기로 저를 매일같이 괴롭혔는데요. 그런 김은혜 후보가 분당으로 돌아왔다고 하니 분당 현안 해결을 위해 얼마나 열정적으로 뛰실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이 분당이 새로이 다시 한번 발돋움할 그런 중요한 시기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정책을 집행해본 사람, 그리고 정책을 집행할 능력이 있는 정당과 정부, 여러분께서 어떤 후보를 고르셔야 할지는 이미 잘 판단하셨으리라 봅니다.
이제 김은혜 후보가 새로운 출발선 앞에 섰습니다. 김은혜 후보의 진심을 분당을의 주민들께서 높게 평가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김은혜 후보가 써내려갈 분당의 역사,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실력과 경험을 한층 더 쌓아 정치적 고향 분당으로 돌아온 김은혜 후보, 여러분들께서 더 큰 일꾼으로 키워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김은혜 후보님 자신 있는 후보고 저도 자신 있습니다. 누구에게 자신 있는가 하면 바로 이곳 분당에 자신 있습니다. 김은혜 후보님 자신 있으시죠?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반드시 분당을 바꾸겠습니다. 고맙습니다.